자, 상대가 전적 이정 되네요. 예. 자, 정형포진으로 한번 또 보겠습니다. 아, 이게 뭐야? 양차합세 하려고 하나? 아, 양차합세네요. 야, 엄청 빠른 양차합세네. 일단은 차가 나가야죠. 국 내리고 차가 돌려는 거니까. 자, 차가 나가겠습니다. 이것도 모르면 당할 수 있죠. 자, 근데 지금은 빠르긴 빠르네요. 양차합세가 이렇게 막아버리죠. 예. 보통 귀일상까지는 나오고 양차합세 하는데. 야, 양차합세 이렇게 빨리 오는 것도 한 가지 전략이죠. 예. 자, 그 다음에 밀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자, 귀일상이 나가면 됩니다. 지금은. 아니에요. 귀일상 나가는 게 훨씬 더 좋아요. 기물이 진출하면서 차가 두 칸 들어서기 때문에 차 한 칸 올리고 두 칸 들어서는 거는 물론 그렇게 둘 수 있지만은, 아, 이분, 자, 이거는 이 자리 비키라는 건데, 자, 여기를 오면은 이제 상이 때릴 수가 없어요. 어차피 여기를 못 때리기 때문에. 그쵸? 상이 여기를 때릴 수가 없죠. 이렇게 닫아야 되는데, 이러면은 그 다음에 때리잖아요. 그러면 이제 빠지면 되죠. 한 칸 빠져야겠네요. 여기가 너무 초반에 노골적으로 차를 한쪽에 몰아놓으면은 여기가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공격이 되게 싱거워졌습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둘까요? 여기를 잘 공격을 하고 싶은 장면인데, 양득수요? 아, 양득은 안 돼요. 여길 가면 포를 앞으로 넘기는 수가 있어서. 아, 그래도 한번 가볼까? 저는 여기 띄우고 싶네요. 아니면 그냥 국 내리고 사닥고 해도 되는데, 그 수는 안 돼요. 그 수는 잘 안 됩니다. 포로 병을, 조를 취하고 먹을 때 면포 넘기는 거는 이렇게 버티는 수가 있어서. 자, 지금은 양차거리가 됐죠. 이거 돌려고 이 포를 넘긴 건데, 아, 제가 어? 그냥 손절하네? 그냥 손절?
하하, 다 나오네. 네, 그런가 보네요. 지금 포 넘기려고 지금 머리 굴리고 있는 것 같은데 이분이. 자, 저도 양득을 하죠. 아, 이거 피하네. 에이, 답답해. 답답하다. 차가 잡혀서 재미가 없죠, 장기가. 아니요, 전 없습니다. <laughs> 어, 약간 위험하네. 여기 양득을 주고 대차해버리죠. 어? 아, 여긴 못 가는구나. 어, 중포. 빨리 국 내려야겠다. 그쵸. 이거 올라와야지, 계속. 자, 일로 가면 먹네. 행마가 좀 안 좋네요. 어? 아, 이러고 사러 올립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다른 건 괜찮은데 병, 졸이 무섭네요, 졸이. 졸이 무서워요. 야, 이분 형태는 잘 갖추네요.
아유, 빨리 때리죠. 네, 때리고 둡시다. 어? 아, 나오면서 양거리 있네. 아우, 양거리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해요? 그래 때려야지. 아까 어떤 분이 이거 양득하라고 했는데. 아우, 이걸 미네? 이거 왜 밀었지? 여기가 걸려있는데 차가 죽었는데도 열심히 잘 주시네.
십 초 남았습니다.
<laughs> 채팅창이 너무 재밌어서 <laughs> 채팅창 본다고. 졸을 어떡하죠? 졸은 죽은 것 같은데. 아유, 감사합니다, 광희님. 졸이 너무 컸어요. 졸이 이렇게 올라올 졸이 아니었는데. 둘 게 없죠. 뭐 면포하는 정도? 아니, 면포도 못하는구나. 살을 올리고 먹으면 면포? 아, 기권하네요. 자, 한번 보죠. 양차합세를 이렇게 하는 것도, 이렇게 두는 프로기사분도 있어요. 이렇게 하는 것도 있는데 보통은 귀상까지 나가고 양차를 들이대거든요. 예. 왜냐면은 실전처럼 가면은 이게 돌려버리면은 지금 나오면 이제 멱을 막았을 때 이거 미는 게 안 되잖아요. 밀어도 잘 안 될 것 같은데, 미는 게 된다고? 자, 여길 밀었다. 그냥 귀상 나가면 될 것 같은데. 아, 이렇게 되면 되겠네. 이렇게. 그러면 뭐 귀마가 귀마가 나오나요? 돌아가면은 이렇게 가면 별게 없을 것 같고. 이거 스톡피쉬한테 한번 물어볼까? 아니, 스톡피쉬한테 물어보면 되지. 초반 모르면은. 스톡피쉬 사범님 소환. 자, 뒤집어 놓고. 스톡피쉬는 한이 좋다고 할 것 같아요. 자, 빠르게 양차 합세할 때 엄청나게 빠른 양차 합세인데, 자, 여기서는 보죠. 어떻게 두나? 그쵸? 돌리죠, 당연히. 당연히 돌리죠, 이거는. 귀상까지 나가면은 여기까지 오죠. 여기 오는 건 당연한데 만약에 찌르면은 먹네. 먹으면은 똑같습니다. 아까 한 거랑. 여기서 아, 이걸 때려버리는구나. 야, 이걸 때리는 순간에 무조건 좋다고 하네요. 맞네. 이걸 때리면은 이거 먹으면은 뭐야? 아, 여기까지 먹어요? <laughs> 다 먹네. 아, 역시 난전이 엄청 강해요. 이걸 먹었을 때 만약에 이렇게 한번 더 볼까요? 그래도 이거 무시할 것 같은데요? 이것도 무시했는데 이것도 무시하겠죠? 이것도 무조건 먹네요. 자, 그러면은 먹었을 때 여기를 대응을 해줘야 되네. 대응을 한번 해줄까요, 한번? 대응을 해주면은 뭐야? 야, <laughs> 여기서 여러분 여기서 스톡피쉬 어떻게 둘까요? 이걸 두라고 하는데요? 이거 먹으면 뭐야? <laughs> 이걸 먹어버리는데? 야, 완전 날라다니네. 그 이거 못 먹죠? 야, 난리 나네요. 살벌하게 두네요. 아니, 여기서 일단 먹었을 때 별 답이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이걸 상으로 뭐를 때리든, 예를 들어서 이제 뭐를 때리든 간에 어차피 이 포가 조를 먹기 때문에, 잠깐만, 이거 판이 조그만하니까 제가 여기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까지는 저희가 생각한 거랑 똑같아요. 때렸을 때 저는 뭐 차가 피한다든지 다른 그런 걸 생각했는데 차, 사실 차가 피할 필요도 없죠. 이걸 때렸을 때 스톡피쉬는 여길 때리라고 하거든요. 이걸 먹을 때 계속 보고 있는 게 제가 볼 때는 이걸 먹어도, 아, 이렇게 하나? 지금은 이걸 안 먹고 이, 이걸 먹을 것 같긴 해요. 잠깐만, 이것도 한번 물어봅시다. 그러면은 자, 먹을 때 먹으면은 때린다. 자, 먹는다. 여길 먹는다. 자, 여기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자, 이거 장군 치네요. 장군 치면은 살을 받고 아, 그 다음에 다시 넘는다? 아, 자, 그 다음에 다시 넘네. 어차피 이거를 못 먹죠? 먹어봤자 마가 털리기 때문에 이건 말도 안 되니까. 그러면 그냥 마가 나가볼까요? 예, 말을 나가서 차를 걸면은 여기를 해주고, 이제 여기 상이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보시면 상이 공짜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마가 나오면은 병, 중앙에 있는 졸까지 죽죠? 마가 움직인다고 봤을 때는. 이런 곤란하네. 아, 그리고 지금, 지금 가만히 있으면 이게 날아가잖아요. 아니구나. 지금 못 날아가는구나. 지금 살아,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 두면은 이게 날아갈 거예요. 이거 날아가면 안 되나? 아, 여기가 죽으니까. 지금 여기 넘기는 것도 있어가지고, 예, 여러 가지로 곤란하죠. 이렇게 하면 여기 떨어지면, 네, 좀 안 좋죠. 역시 스사범님, 야, 수가 깊어. 자, 이 다음에 여기로 오네. 여길 와가지고 이렇게 가면 이렇게 가고, 자, 어차피 얘는 죽은 거고, 자, 이런 수가 있었네. 예. 이거 올리는 게 안 되네요. 이렇게 되면은 어, 이렇게 올라가는 순간에, 네, 이렇게 걸어도 한 칸 빠지는 게 이쪽을 부동으로 만들기 때문에 살을 닫아줘야 될 때 차만 빠지면은 양차 합세 공격이 깔끔하게 막히죠. 자, 잠깐만요. 자, 여기서 찔렀을 때 먹고, 먹으면은 먹고, 자, 요거 먹었을 때 귀마 나온다. 귀마 나오면은, 자, 여길 달려가고 찔렀을 때 먹고 때리고 먹었을 때 귀마 나오는 수가 궁금하시다고. 귀마 나오면은 한 칸 빠지는 게 정수네요. 아, 이 수 진짜 좋다. 먹으면은 여길 때리죠. 다 똑같아요. 때리고 어차피 또 먹으면은 똑같습니다. 거의. 이렇게 살 닫는다고 치면은, 아, 지금도 여길 가나요? 아, 이, 이렇게 사다듬으면은 이걸 넘기네. 예, 이거 난리 났는데요? 그러면 궁을 올려야 되는데, 아, 올리는 것도 기분 나쁘다. 그 다음에 귀상이 나가라고 하거든요. 먹고 먹고 먹으면은, 아, 다시 이 자리. 이 자리가 또 너무 좋다. 이 자리가 진짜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둬도, 자, 이걸 다시 한번 제가 카톡으로 보여드릴게요. 카장으로. 자, 이게 나갔을 때 여길 가라고 하고 때리면은 여길 먹고 먹을 때 장군까지 치고 이걸 닫으면은 면포가 넘어서 차 걸기 때문에 올라갈 때 귀쌍이 나가주고요. 먹으면은 먹고 여기는 떨어지는데 이 자리가 또 너무 좋아. 예, 여기 이렇게 가면서 어차피 이 점수는 역전돼도 장군도 안 나오고 이 포도 묶인 느낌이 있고 어차피 상은 죽은 상이니까 한에서 좀 활발한 것 같아요. 이게 양포 분할하려면 한참 걸릴 것 같고, 아, 너무 좋네요. 수순이 거의 뭐 진짜 컴퓨터 같아요. 컴퓨터 같은 게 아니라 컴퓨터지. 예, 장기 엔진이니까. 하귀 차장? 요 정도는 있는데 요런 건 있는데 뭐 이런 건 먹으면 되니까 붙는 것도 안 되니까 뭐 너무 잘 막아서 안 좋은 것 같아요. 초가 확실히 안 좋습니다, 이 변화는. 자, 이건 초반만 좀 집중해서 볼게요. 중후반은 조금 차 죽은 다음에는 좀 늘어져가지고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이거는.